안녕하세요. 제가 그 동영상 찍을 생각을 안 하고 만들었는데 이게 페이퍼덱을 만들려고 했는데 <clears throat> 이게 이렇게 됐네요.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. <clears throat> 커팅이 돼야 되는데
4개.
잠시만요.
자.
네, 이렇게 이거 제 손을 딱 그려줬는데요. 뒤에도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. 딱 손에 고무줄이 있어가지고 되네요. 일단은 잠시만요. 이게 기다려야 되는데 제가 지금 그 오드덱을 사야 되는데 지금 돈이 20만 원은 잠시만요. 그냥 갖고 다니고 이 20만 원은 통장에다 넣어야 돼서 못 쓰고 15,000원이 남았네요. 이 15,000원은 뭐 어디 쓸 데가 있어서 필요해서 그러면 돈이 없어요. 그냥 20만 원은 통장에다가 넣어야 돼서 네. 돈이 없어서 덱을 못 사서 지금 만들고 있는데 택 모양이니까 택 모양이니까 이거 이름은 택백이라고 하죠. 꼬드덱으로 모양을 잡으면 꼬드덱이라고 하죠.